자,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죄 짓지 않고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옛날 어르신들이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합니까? 알고도 짓고 모르고도 지은 죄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죠. 우리는 연약, 너무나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도 죄를 짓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벌금형을 처하든지 아니면 감옥에 가든지 죄의 정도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 사람의 형벌이 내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검사들이 교도소에 수감된 재소자들의 어려움을 혹시라도 알고 싶어 해서 교도소를 직접 체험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 동안 교도소 생활을 해본 검사들은 무조건 범죄자들을 교도소에 가두는 일을 좀 금해야겠다, 좀 자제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직접 체험을 해보니 이 정도로 교도소에 수감될 정도의 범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억울하게 교도소에 수감된 재소자들을 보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란 엄청난 신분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의 신분은 어땠습니까? 정말로 죄가 없는 너무나도 깨끗한 어린 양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정말 극악무도한 죄인의 취급을 받으면서 결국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 이 사회 속에 들어오셔서 인간들의 죄가 얼마나 악한 것인지를 직접 체험하셨고, 또 그를 통해 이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정말 단호하시다는 모습을 보여주셨으며, 즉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으며, 또한 그 공의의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친히 보여주심으로 인하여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이 땅의 살, 삶을 살아가면서 신분에 상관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로 인하여서 끊어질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다시 교통할 수 있는 관계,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관계로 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소통할 수 있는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지 않으셨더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죄에 대해서 절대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죄의 심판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늘 보좌의 영광된 자리에 앉아 계셨던 분이십니다. 그 영광된 자리에 앉아 계셨던 분께서 오늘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섬김의 자리로 오셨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고 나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나 자신만을 위하여 살지 말고 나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을 위하여 힘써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섬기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도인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본문 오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자, 빌립보서를 쓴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함께 일치하기를 원했습니다. 그 일치하기를 원하기 위하여 첫 번째로 강조한 것이 바로 겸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본보기로 누구를 제시했습니까? 오늘 그리스도 예수를 본보기로 제시하면서 빌립보 교회가 하나로 뭉쳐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이 말을 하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중에 가장 첫 번째인 겸손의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리스도의 마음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될 신앙의 본으로 삼아야 될 그리스도의 마음, 어떠한 마음이 있을까요? 가장 첫 번째가 방금 말씀드렸던 겸손의 마음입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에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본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왜? 성부, 성자, 성령 모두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죄짓고 사는 사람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섬기는 삶을 하셨으며 결국 희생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의 극치입니다. 만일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만왕의 왕이니 나를 섬겨라 하면서 왕의, 인간적인 왕의 모습을 나타내 보이셨다면 우리가 죄 용서받을 수 있었을까요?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성육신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 용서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구약 시절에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짓기 때문에 죄를 용서받는 방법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용서받는 방법이 바로 제사였습니다. 번제의 제사는 어떠했습니까? 내가 죄를 지었을 때 번제할 어린 양, 번제할 소, 양, 비둘기 이런 것들을 제물을 가지고 와서 피를 번제단에 뿌리고 온전히 태워 없앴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향기로운 제사라고 했습니다. 왜? 내가 직접 죄 용서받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하지만 그렇지 않고 번제물을 통하여 내 죄를 안수하여 내 죄를 전가하여서 그 제물을 태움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네 죄를 사하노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악들이, 이러한 제사들이 너무나도 많이 행해짐으로 인간의 연약함들이 너무나도 많이 드러나므로 하나님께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 없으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희생제물이 되셔서 단번에 화목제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단 하나 하나님께서 조건을 허락하셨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행해야 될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첫 번째 마음이 바로 겸손의 마음입니다. 친히 높은 곳에 계셔서 영광 받기에 합당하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겸손의 마음으로 우리가 먼저 믿었으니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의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마음은 착한 마음입니다. 자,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 사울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뭐 하셨다고 하십니까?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그리고 전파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세 가지입니다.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고. 이 모든 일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한 사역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선한 일을 행하셨다고 방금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셨던 이 모든 일들이 즉 선한 일, 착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한 행함을 통하여 우리가 그 행함을 본받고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처럼 착한 마음을 지니고 이웃을 돌볼 줄 알아야 합니다. 제가 주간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손님을 만나서 손님께 물건을 팔고 또 에이에스 처리를 합니다. 근데 간혹 에이에스를 하고자 하는 손님이 왔을 때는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떨까요? 매우 분노해 있습니다. 왜? 나는 이미 이곳에서 돈을 지불을 하고 내 시간을 쏟고 물건을 구입을 했는데 그 물건이 이상이 생겼을 거라는 그 하나만으로도 분노해서 그 매장을 찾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손님이 분노하여서 그 분을 터뜨렸을 때 내가 똑같이 아니 왜 내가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나에게 화를 내십니까? 이런 식으로 맞대응을 한다면 에이에스 처리가 될까요? 전혀 아니겠죠. 그 손님의 말을 잘 들어주고 잘 공감해주고 아유 얼마나 불편하셨습니까? 다시 매장에 오게 하셔서 정말 죄송합니다. 상황을 한번 보고 저희가 한번 에이에스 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잘 풀어갔을 때 손님은 안도를 합니다. 왜? 에이에스가 될 것이다 라고. 설사 그게 고객의 잘못으로 인하여 본인의 실수로 인하여 발생한 일이라 할지라도 이것은 에이에스 처리가 되지 않지만 그렇지만 저희 고객이시니 이렇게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범위 안에서 에이에스를 해드리겠습니다 했을 때 그 고객은 영원한 이 매장의 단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관계에 있어서 사람과 부딪히게 된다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과 분을 내고 부딪히게 된다면 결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행함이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설사 내가 잘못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오해받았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마음을 공감해 주면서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마음이 그 사람에게 전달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한 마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행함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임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주는 마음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말씀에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줄 때 행복한 적 있으십니까? 줄 때 행복한 적. 어, 언제 행복하십니까? 일반적으로 받기만을 원하는 사람이 내 욕심입니다. 인간의 본성입니다. 받았을 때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줄 때 더 행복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무언가를 주었을 때. 그래서 그 사랑하는 사람이 그것을 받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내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며 또 그 이것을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에게, 사랑하는 부모에게 무언가를 내가 행할 수 있을 때 내 안에 기쁨과 감사가 넘칠 것입니다. 내일이 무슨 날이죠? 어버이날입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께 무언가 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많이 받았으니, 너무나도 많은 걸 받았으니 나도 무언가 드릴 수 있는, 단순히 카네이션 하나, 단순히 선물 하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드릴 수 있는 어버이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을 부모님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근데 특별히 어버이날이기 때문에 그거를 드리는 게 아니라 늘 삶 속에서 내가 받은 것보다 더 많이 줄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주셨습니까? 자신의 생명을 바쳐서 우리에게 영생의 삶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주는 마음을 본받아서 내 가족에게, 주변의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십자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주를, 주의 마음을 사도들이 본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순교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은 결국 순교로 생을 마감하였지만 그들의 헌신으로 인하여, 그들의 수고로 인하여, 그들의 순교로 인하여 많은 민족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많은 성도들은 은혜 받기만을 원합니다. 교회 왜 가십니까? 기도하러 갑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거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기도를 주옵소서 기도라고 칭합니다. 주소서 기도라고 칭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시험에 합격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가 잘 먹고 잘 살게 해 주소서. 늘 달라고만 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간구하라고 하셨으니 우리는 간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나도 지겠습니다라고 결단할 수 있는 기도가 왜 우리에게 나오지 않을까요? 주님, 나도 주님 따라 그 십자가 지겠습니다. 주님께서 지셨던 십자가 나도 지고 내 삶 속에 주님께서 허락하셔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셨던 그 많은 은혜 받았으니 나도 베풀겠습니다. 나도 헌신하겠습니다. 나도 그 십자가 지고 가겠습니다. 이러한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매해 연말이 되면, 제가 부교역자 생활을 할 때 매해 연말이 되면 사람들을 많이 만나러 다닙니다. 심방하러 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늘 말씀하십니다. 내년에는 제가 안식년 취하겠습니다. 제가 하고 봉사하고 있는 이 직분 일 년만 쉬겠습니다. 그럼 과연 일 년만 쉬고 그 다음에 복귀할까요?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 안식년이 되고 그 일 년이 지나고 나면 그 사람의 믿음은 어떻게 될까요? 아주 곤두박질해버립니다. 오히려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왜 우리는 고난에 동참하려 하지 않고 받기만을 원할까요? 아버지의 뜻대로 고난을 받아야 영광도 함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난 뒤에 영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십자가의 부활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함께 지겠다는 그 결단이, 그 마음이, 그 행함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많은 것으로 베풀어 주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더 받기 위하여 헌신하고 봉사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했을 때, 하나님의 것을 먼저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 이것 봐라. 내 것을 먼저 생각하네. 그래, 너가 생각하지 못한 것 더 많이 베풀어 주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다 구하는 것이다. 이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이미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으로 가져야 될 마음이 사욕이 없는 마음입니다. 칠 절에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비우셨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셨지만 사심이 없는 마음, 사욕이 없는 마음으로 아버지의 뜻을 따랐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만 따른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 만왕의 왕, 인간적인 왕의 욕심을 버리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 쫓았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메시아, 즉 정치적인 왕이 되셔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을 시키고 이 나라가 정말 잘되고 잘 사는 나라로, 부강한 나라로 세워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도 한자리 차지하고 싶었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정치적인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죄 짓지 않고 하나님의 죄의 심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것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이 땅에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셨으며 착한 마음을 가지셨고 늘 주시는 마음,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셨으며 사욕이 없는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본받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떤 마음을 품고 있습니까? 오늘 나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삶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내 삶의 행복을 위하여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것만 쫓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 자신만을 위하여 살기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꿈꾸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꿈꿨을 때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것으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가 먼저 선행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구원받은 자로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내가 먼저 주는, 내가 먼저 베푸는, 내가 먼저 선행할 수 있는 선한 마음을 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온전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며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